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느헤미야 1장 4절 6절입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오늘의 큐티 제목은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는 포로 시절 바사에서 태어났습니다. 포로의 신분임에도 왕의 술관원장까지 오른 성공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는 얼마든지 남은 여생을 편안하게 바사에서 살 수 있었지만 그의 관심은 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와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의 형제 하나니가 찾아와서 예루살렘 성이 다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다 불탔다며 유다와 예루살렘에 참담하고 어려운 현실을 전합니다. 그 소식을 듣고 슬퍼서 수일 동안 울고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에 더 관심을 가지며 항상 기도했던 느헤미야의 놀라운 신앙입니다. 그의 이 놀라운 신앙의 기초는 그의 쉼 없는 기도 생활에 있었습니다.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느헤미야를 보고 아닥사스다 왕은 내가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묻습니다. 매 순간 기도의 습관이 몸에 배어있던 느헤미야는 대답하기 전에 먼저 기도로 지혜를 구합니다. 그리고 조목조목 자신이 원하는 것을 왕에게 대답하여 무사히 유다를 향해 갈 수 있게 됩니다. 느헤미야 2장 6절에는 네가 몇 날에 돌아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심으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왕의 큰 신뢰를 얻었음을 알 수 있는 구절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기회를 주십니다. 느헤미야는 걱정만 하고 기도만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왕의 허락을 받고 유다로 달려가서 곧바로 성벽을 재건하는 과업을 수행합니다. 모든 사람이 할 수 없다고 포기한 일, 수많은 방해와 음모와 위협과 비웃음에도 결국 백성들은 느헤미야의 지혜로운 리더십으로 기적적으로 52일 만에 성벽을 재건하게 됩니다.
느헤미야 6장 15절에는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적들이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심을 알고 두려워하고 낙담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하는 신념, 늘 기도하며 기회가 왔을 때 말씀을 부여잡고 행동으로 옮기는 용기를 보시고 하나님은 느헤미야를 통하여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여러모로 힘든 시기를 지나는 요즘입니다. 모든 게 불가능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힘들 때 더 기도하고 불가능을 가능하게 했던 느헤미야의 신앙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도 기도를 쉬지 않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일에 더 적극적으로 솔선수범하여 두려움을 이기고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늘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